이등변 삼각형 요렇게 이렇게 있고, 얘가 지금 수직 이등분선이지. 요렇게 각을 이등분하고 있는데 이렇게 됐잖아. 여기가 직각이고 요만큼 길이가 오였어. 이 길이, 이 길이가 같다고 돼 있겠네. 그러면 비씨의 길이를 구하자 라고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걸 기억해야지. 이등변 삼각형이지. 얘가 A, B, C에서 에이비랑 에이씨랑 같다고 했거든. 이등변이란 말이지. 그러면 수직 이등분선이잖아. 요거 요렇게 만나는 거지. 그러면 요각이랑 요각도 이등분 했겠네. 그러면 사십오 도겠네, 여기가. 그럼 얘도 사십오 도가 되겠지. 그럼 얘도 사십오 도가 될 거고 얘가 사십오 도가 되겠네. 그럼 뭐다? 여기가 오면은 얘도 오일 거고 얘도 오가 되겠네. 비씨의 길이는 그래서 이제 십이 될 겁니다.